자, 해마학원 첫 번째 중간고사 테스트 범위 문제 풀이 시작할게요. 자, 방정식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은 0. 여기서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네요. 그러면 앞에 x 세제곱 묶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자, x의 x세제곱 x 마이너스 1 플러스 x 마이너스 1은 0. x 마이너스 1로 묶어버리면 x 세제곱 플러스 1은 0. 허근은 당연히 이쪽에 존재하니까 이제는 x 세제곱 플러스 1은 0. 이 부분만 따로 볼게요. 그러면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그러면 이쪽에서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1, 오메가랑 오메가가 바가 1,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인 것까지 지금 써둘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서 얘네들을 좀 더 편하게 바꾸기 위해서 3 마이너스 오메가 바 분의 오메가 바는 한쪽 이 오메가 방향 요걸 활용을 해서 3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1, 그 다음에 오메가 분의 1 이렇게 바꿀게요. 그러면 얘가 3 오메가 마이너스 1 분의 1 이렇게 분모 분자에다가 오메가를 곱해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바꿔줄게요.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또 3 플러스 오메가의 2020제곱분의 오메가 얘를 하게 되면 이 2020 같은 경우에는 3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에 673 그리고 오메가를 이쪽에다 곱해준 형태가 돼버리니까 홀수번 곱해버려서 마이너스 1은 그대로 튀어나올 거고, 그래서 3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이렇게 되겠네요. 할 때. 자, 그래서 이제 이거 둘을 통분해서 계산을 하면 돼요. 할 때. 좀 계산 좀 종이가 좀 부족하니까, 잠깐만, 종이가 있나? 종이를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3 오메가 마이너스 1분의 1 더하기 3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얘를 계산하는데, 자, 이거를 뭐 통분을 해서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이 부분을 오메가 제곱을 둘 다 분모 분자에 곱해버리면 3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겠네요. 그때 <clears throat> 그러면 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3분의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이 통분하면 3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3 오메가 플러스 10 분의 마이너스 3 오메가 제곱 플러스 3 오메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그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우리가 지금 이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오메가 제곱 플러스 아이고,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돼버려서 얘네들을 좀 숫자를 바꿔버리면 7분의 1만 남겠네요. 할 때. 그래서 답은 그래서 1번. 2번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4제곱, 2 4제곱 얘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인데 짝수 항에서도 a의 2 더하기 a의 4 더하기 a의 6을 구하라고 했네요. 하면 짝수 항들에서 맨 앞에 거는 맨 뒤에 것만 빼는 거니까 먼저 맨 앞에 거를 구하게 되면 x제곱의 4제곱이 돼버려서 1. 그 다음에 맨 뒤에 거 a0는 상수항만 계산하는 거니까 2의 4제곱. 자, 그 다음에 짝수항들 계산하는 건 첫 번째 x에다가 1을 대입하고 그러면 1을 연수 대입해서 1-2 플러스 2의 4제곱은 a8부터 해서 전부 다 더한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시켜버리면 1 플러스 2 플러스 2의 4제곱 a8 마이너스 a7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애. 짝수항인 거니까 이 두 개의 식을 더해버리게 되면 위에 같은 경우에는 그냥 1, 아래는 5의 지금 4제곱, 얘가 2배의 a8 플러스 a6 해서 어디까지냐, a0까지 합이 되겠네요. 할 때. 그러면 이 a8이랑 a0를 여기다 대입을 시켜버리면 <clears throat> 자, 1 플러스 5의 4제곱을 반 나눈 거에서 1 플러스 2의 4제곱 플러스 a2 플러스 a4 플러스 a6. 그러면 얘네만 따로 구해주면 답은 3번. 자, 3번 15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n은 0. 여기서 두 개는 알파 n이랑 베타 n이라고 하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n은 x 마이너스 알파 n, x 마이너스 베타 n 요렇게 돼 있네. 자, 얘네 이 상태에서 보면은 fn은 얘랑 모양이 이쪽이 1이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거랑 똑같아져 버리면 마이너스 1 대입시켜버리면 이쪽이 9 플러스 n, 얘가 알파 n 플러스 1, 베타 n 플러스 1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요 fn의 값이 4의 배수가 되도록 이면 여기 9 플러스 n이 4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라서 이 n의 값은 3, 7, 15, 1, 15 요렇게 4개. 그래서 이 4개를 다 더해버리면 답은 36 이렇게.
4번 2차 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번 조건을 보니까 a가 t가 아닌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fx는 fa라고 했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러면 이 얘기는 x는 t에서 최소값을 갖는다는 얘기네. 최소. 그리고 두 실근의 합이 지금 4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자, t값은 또 2가 될 수밖에 없네. 그럼 fx는 앞에 계수가 2차 계수 1, 그러면 x-2의 제곱 꼭지점 5니까 k 이런 식으로 이렇게 x-2의 제곱 플러스 k 형태라고 쓸 수 있고, 나번 조건으로 가서 fx x-2의 제곱 플러스 k는 x-2 넘겨서 x <clears throat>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이 서로 다른 두 개 실근을 하고 그 두 개 실근의 곱은 0이다라고 되어 있으면 상수항의 0이라는 얘기니까 4 플러스 k 플러스 2는 0, k 값은 마이너스 6. 그래서 fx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6, 여기서 최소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4이기 때문에 최소 범위는 마이너스 6일 거고, 최대값은 2에서 가장 먼 거리 있는 게 마이너스 1이라서 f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이쪽 9 마이너스 6에서 3 나오겠네. 그래서 그 합은 얘랑 얘를 더해서 답은 1번. 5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x를 x-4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라고 했네. 가번 조건을 보니까 fx 플러스 4x가 2x 플러스 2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니까 이 얘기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나머지가 0. 그러니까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는 0, f 마이너스 1은 4다. 이 조건이랑 나번 조건을 연결시켜버리면 얘네들이 전부 다 4란 얘기고, f-1은 4, f1은 1, f3은 마이너스 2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다 알 수가 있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이기 때문에 3차식 fx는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 다음에 이 세 개식을 차근차근 다 대입을 시켜버리게 되면 <clears throat> a 플러스 b 플러스 c 얘는 0, 이거는 f, 이거 f1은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4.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에 3 대입한 거 27 플러스 9a 플러스 3 b 플러스 c 값은 마이너스 2. 요 세 개씩을 연립을 해버리면 a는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2분의 5, c는 2분의 1.
자잘한 계산들은 생략을 시킬게요. 할 때 요거 대입을 시켜버리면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2분의 5의 x 플러스 2분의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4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f에 4를 대입하면 2분의 23이라서 답은 4번. 6번 정수 a에 대해서 fa를 x에 대한 4차 방정식 이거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라고 하자. 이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 했네. 자, a가 있는 애들이랑 없는 애들 묶어버리면 x 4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a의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그럼 여기는 이 부분은 x제곱 플러스 3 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a의 x제곱, 그 다음에 이쪽이 아이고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얘가 0. 앞에는 x제곱 플러스 3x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플러스 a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의 x 플러스 1은 0. 그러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묶어버리면 x제곱 플러스 3 플러스 a의 x 마이너스 a라고 볼 수가 있게 돼요. 는 0. 자, 정수 a에 대해서 요 fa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실근 개수를 fa라고 해버리네. 그러면 f9부터 이거의 값을 구하는 건데 어차피 자, 요거 a제곱 마이너스 4에 3 마이너스 a 판별식 쓴 거예요. A의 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12, 얘가 0보다 크면 여기서 2개, 근데 이쪽에서 가지니까 4개일 거고, 여기서 0이랑 같을 때는 1개, 여기서 0보다 작을 때는 이쪽은 0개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 근데 실제로는 여기 이쪽에서 개수가 2개, 1개, 0개니까 여기서 1개, 2개에서 총 4개, 여기선 3개, 여기선 2개, 이 범위 안에 있는 애들을 여기서 골라서 답을 구해보면 답은 2번. 요 정도 A 범위는 다 구할 수가 있으니까 해둘게요. 7번 fx가 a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의 x 마이너스 a. 자, 요 fx 기역을 보니까 x 마이너스 1로 나눠 떨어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를 a의 x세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x, x 마이너스 1 이렇게 묶을 수 있죠. 할 때 앞에는 a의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묶어줄 수가 있고, 뒤에가 그냥 그대로 써버리면 a 마이너스 b의 x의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을 공통으로 묶어버리면 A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x라고 볼 수 있고 x 마이너스 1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 이렇게 볼 수 있네요. 할 때. 자, 니은을 보면은 4a제곱이랑 b제곱이 이런 관계일 때 fx가 허근을 갖는데 이미 여기선 실근을 가지고 이쪽만 판단하면 되는 거니까 판별식을 써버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4a제곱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면 자, b제곱이 4a제곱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요 니은은 거짓, 실근을 갖네요. 할 때. 자, 디귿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의 합은 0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얘기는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이 1에서 요 1이 이쪽 근이 있던가 아니면 여기서 중근을 가지는데 이 중근이 1이랑 다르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네요. 할 때. 그러니까 중근 가지고 1이랑 다르고 아니면 여기 있는 1이랑 이쪽에서 이 근이 중복이 되는 경우 두 가지. 그래서 형태가 만약에 이 x-1이랑 중근을 가지게 된다면 x-1에 x 플러스 1의 제곱 뭐 이런 형태가 되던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근 가지는 경우를 했을 때는 이렇게 되던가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자, 그러면 둘 다 <clears throat> 중근을 가지는 경우가 a의 x-1의 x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a의 x-1의 세제곱. 그럼 요 경우는 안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버려서 실근은 1이던가 마이너스. 그럼 실근의 합은 0이라서 디귿 맞네요. 그래서 3번. 8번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2022의 10제곱 플러스 2018의 10제곱 얘를 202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clears throat> 여기서 2020 얘를 x라고 냅두면 x 플러스 2의 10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의 10제곱 이렇게 식을 바꿔줄 수가 있죠. 할 때. 그러면 어차피 이거를 얘로 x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돼버리니까 결국 상수항만 내가 생각하면 되는 거라서 얘가 2의 10제곱 플러스 2의 10제곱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계산하게 되면 2048 그러면 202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2020 더하기 28이라서 28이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9번 fx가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 그러면 얘는 그래프 개형을 대충 그리게 되면 이렇게 생겨서 이런 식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6. 그럼 이 상태에서 y는 2의 절대값 x 플러스 k가 서로 다른 4점에서 만드는데 이거는 그래프 개형 자체가 이렇게 뾰족한 형태가 되잖아요. 할 때. 그리고 근데 이게 또 축 위에서 움직이는 애라서 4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는 이 마이너스 1을 지나게 된다면 이런 그림이 돼버려서 3점을 지나니까 얘보다는 어때야 돼요? 위로 올라가 주는 거야겠네요. 그래서 이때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k값을 구해버리면 마이너스 2라서 k값은 일단 마이너스 2보단 커야 되고, 자, 그런 다음에 이걸 쭉 올리다가 여기서 접할 때 그거보다는 아래로 가야 하기 때문에 이 2차 함수 형태는 접할 때를 찾아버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은 이쪽 방향이 2x 플러스 k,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k 마이너스 6은요, 판별식을 써버리면 9 마이너스 4에 k 마이너스 6, 얘가 0일 때 k 값을 찾으면 4분의 33. 그래서 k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2에서부터 4분의 33 요 사이 안에 있는 거, 그럼 마이너스 1에서부터 8 사이라서 10개. 10번 <clears throat> 이차함수 4x제곱 플러스 16x 마이너스 m은 0. 여기서 두 개 실근 알파랑 베타를 갖고 2차 방정식 4x제곱 마이너스 mx 플러스 16은 0. 여기서 두 실근 알파랑 감마랑 델타를 갖는다. 베타가 감마보다 작도록 갖는 모든 정수 n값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할 때. 그럼 둘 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버려서 요 위쪽에서도 판별식을 써버리면 얘를 d1이라고 해서 얘가 64 플러스 4m, 얘가 0보다 커서 m 값은 몇이냐, 마이너스 16보다 클 거고, 자, 이쪽에서 또 판별식 2라고 써버리면 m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4 곱하기 16 그러면은 256, m의 제곱 마이너스 256이 0보다 커야 돼서 m 값은 <clears throat> 16보다 커야겠네요. 할 때. 뭐 이쪽 범위라서 그냥 이쪽 범위라만 표시를 해버릴 거예요. 할 때. 자, 그래서 이제 fx랑 이거를 이제 fx라고 하고 이거를 내가 gx라고 해버렸을 때 그거를 그림으로 나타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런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할 때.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지금 감마가 베타보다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요 둘이 같아질 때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할 때. 그러니까 F랑 G가 같아질 때. 그러면 4x제곱 플러스 16x 마이너스 m은 4x제곱 마이너스 m x 플러스 16. 그럼 여기서 x 계산을 해보면 1. 그러면 1에서 교점을 갖게 되는 거니까 요 f F1-G1이라고 해버리면 얘가 0보다 커야지, 이쪽 1이 당연히 커야지 베타가 감마보다 작게 되는 거라서 1을 이렇게 대입을 시켜버리면 20-m이 0보다 크다 해서 m은 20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할 때. 제가 m은 또 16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m값은 17, 18, 19라서 요거 합을 구해버리면 54 나오겠네요.